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음악에 맞춰서 따다다단 따단 따다다단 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짠! 짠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세 번. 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짠! 하나, 둘, 셋, 넷에 돌아서 앞에까지 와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짠, 셋, 넷. 옆으로 갈 거예요. 자, 손은 편하게 하나, 씩, 셋, 넷. 자, 가슴에서 사선으로 쭉 밀어줄 거예요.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사선으로 밀어주고. 네. 그 다음 다시 한번 가면서 셋, 넷. 다리 하나 들고 둘, 셋, 넷. 다리 하나 들고 왼손으로 앞에 쭉 밀어줄 거예요. 쭉 밀어주고 얘는 내리고 오른손 하나 반대쪽에서부터 짠! 칼을 잡아서 칼을 짠 하고 빼는 거예요. 칼. 다시 한번 자, 밀어서 셋, 넷 놓고 짠! 자, 위에서 내릴 거예요. 총 쏘면서 셋, 넷. 되죠? 음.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짠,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일 번인데 이렇게 전주 시작했어요. 일 번 할 거예요. 하나, 아, 둘, 하나, 쿵, 하나, 쿵, 하나, 쿵, 둘, 쿵, 하나, 쿵, 둘, 쿵, 하나, 아, 둘, 셋, 넷, 하나, 아, 둘. 자, 업인손으로 할게요. 하나, 아, 둘, 하나, 짠, two, three, 이, four, and. 음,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아리랑 노래 나와요. 위에부터 아리랑 살짝. 하나, 둘, 셋. 자, 수리랑, 수리랑 아라리가 났네. 하나, 아, 셋, 넷. 박수를 밑에서 치고 손을 뒤로 둘, 그냥 돌리지 않고 살짝 탁, 탁 치는 느낌으로 돌려야 박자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고 옆에 셋, 넷, 쭉 셋, 넷, 옆에 아까 했던 전주에 했던 거를 한 번 더 하실 거고요. 자, 아까는 다이아몬드, 어, 전주에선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이제 본 동작에서만 다이아몬드를 하나 넣어줄 거예요. 하시고 둘, 셋, 넷, 하나, 둘, 그리고 밀어서 셋, 짠. 어, 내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간주 있죠? 애기야, 자, 짠. 어, 멋있게 애기야. 어, 평정 하시는 거예요. 네, 오빠가 간다 하고 우리 이런 동작 했었죠? 자, 돌릴 거야. 간다, 짠 하고 걸었다가 하나, 둘, 음악을 맞추셔야 어, 다음 또 하실 수 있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 한 다음 다 이어서 쭉 한 바퀴 돌려서 왔어요. 그 다음 마지막. 자, 멋지게, 멋지게 살아 보세. 한 번 더 멋지게 살아 보세 하고 하나, 둘, 셋, 넷. 멋진 인생 있어요. 뭐, 자, 어, 왼손부터 할게요. 멋진 인생.